할렐루야. 예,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아드라뭇데노 배에서 알렉산드리아 배로 갈아탔습니다. 이제 갈아타 항해를 계속 진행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이 구 절에서 시작되면서 그때가 언제쯤인지 그 시기, 왜 시기가 중요하냐 하면 이 시기에 따라서 바다의 컨디션이 좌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그 시기가 언제냐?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 유대인들에게 이 당시에 전통적으로 금식하는 절기라 그러면 시월이 지나고 난 시간입니다. 시월이 지난 시간. 제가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지중해 바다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바다가 아닙니다. 그렇게 쉽게 순풍에 돛단배가 날아가듯 그렇게 갈 수 있는 배가 아닙니다. 섬도 많았고 또 여긴 바람도 많이 불고 또 그 시기에 따라서 이 바다가 계속 아주 변화무쌍하게 변하는 그런 바다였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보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 그랬습니다. 금식하는 절기는 언제냐? 시월입니다. 그러면 이 바다는, 지중해 바다는 구월부터 그 다음에 삼월까지는요, 상당히 바다가 그 위험천만한 바다가 되고요. 이 십일월부터 일월까지는 항해가 금지가 될 정도로 아주 위험천만한 바다가 됩니다. 그러면 잘 보십시오. 금식하는 절기인 시월이 지나면 지금 십일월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바다가 위태위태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그런 처지입니다. 바로 그때를 지금 지나가야 되는 상황 가운데 이 알렉산드리아 배에 오르게 되었죠. 알렉산드리아라는 이름은 여러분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알렉산드리아라는 이름은 이집트에 있는 항구의 이름입니다. 도시의 이름이. 그러니까 이 배는 아마 이 당시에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으니까 이 배에다가 이집트의 산물을 싣고, 가만히 보니까 역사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가 봤더니 이 로마가 주식으로 삼고 있는 게 밀이었는데 그 밀을 주로 많이 생산하는 데가 어디였느냐면 바로 이집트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집트가 농사가 잘 되지 않습니까? 범람해서 강이 정기적으로 범람하기 때문에 여러 번의 모작이 가능했고요. 거기서 이제 밀이 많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 알렉산드리아 배는 이집트 출신으로서 이집트에서 출발을 해서 로마로까지 그 식량, 이게 일반적으로 다 이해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면 곡물 운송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주로 화물이 뭐냐 하면 곡물입니다. 상당히 중요하죠. 그리고 거기 보면 선장과 선주가 같이 등장을 합니다.
이 당시에 이제 선장과 선주는 이렇게 해서 화물을 옮겨주고 일정량의 분량을 서로가 나누어서 이익금, 그러니까 운반비를 나누어서 이익을 챙기는 그런 구조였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선장과 선주가 함께하고 그들이 실은 것은 곡식물이었고, 그뿐만이 아니라 관광하는 사람들, 또 지역을 옮겨 다니는 사람들, 그 다음에 또 다른 화물을 싣고 가는 화물 주인들이 있습니다. 뭐 그 당시로 이야기하면 개인적인 화물을 싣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다니면서 장사를 하는, 요즘 말로 말하면 뭐 보따리 장수 같은 개념이겠죠. 그런 또 여러 사람들이 함께 승선을 해 있고, 또 더 중요한 것은요, 예, 바로 바울 그들 일행을 태우고 백부장과 율리오가 자신의 군사들과 함께 그 죄수들을 옮겨가고 있는 그 죄수들, 그들이 또 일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인원이 몇 명이냐면 이백칠십육 명이다라고 삼십칠 절에 소개가 되고 있어요. 왜 적은 인원이 아니죠. 이백칠십육 명이 그 배에 타고 있는데, 이 배가 바로 그 시월을 지나면서 참 위험천만한 바다로 나아가게 됐습니다. 바울은요, 바울은 항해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오늘 본문 내용을 보시면서 화물의 그 선주들과 선주와 선장, 그 다음에 그 배에다가 자기의 물건을 실은 화물주들과 승선객들의 운명이 지금 오락가락하게 되는 아주 위험천만한 상황을 겪게 됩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라는 전제를 달고 있는 것은 바다가 지금 위험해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나가면 목숨 걸어야 된다는 얘기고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사람들도 생각컨대 그 사실을 몰랐던 건 아닐 텐데 조금 위험천만한 바다를 그냥 한꺼번에 가기보다는 좀 적당한 데 이렇게 좀 머물다가 또 상황을 보고 또 움직이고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기는 합니다만, 그런데 거기서 약간의 의견 대립이 있었어요. 의견 대립이라기보다는 무언가 자신들의 처지를 파악하지 못한 그 배에 자기들이 싣고 있는 그 본질적인 것, 자기들이 지금 아끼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의 차이에 있어서 대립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바울과 선장과 선주가 대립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의견 대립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이에요. 뭐를 이야기합니까? 말하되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위태한 상황이기 때문에 바울은 뭘 생각하는 겁니까? 여기 있는 이 화물, 물건들이 손해를 보거나 이 물건들이 없어질 거나 이 물건들이 썩는 걸 걱정한 게 아니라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생명이 위태로울까 걱정이 된 겁니다. 다른 걸 얘기한 게 아니고 생명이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십 절에 말하되 여러분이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라고 바울은 뭘 이야기하죠? 우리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다. 내 생명뿐만 아니라 여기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울은 항해 전문가가 아닙니다만 바울은 생명 전담반입니다. 마치 구조반이나 일일구 구조대와 같이 바울은 생명을 맡은 자예요. 생명 전담반입니다. 그는 지금 그들의 목숨, 배를 타고 있는 이백칠십육 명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라는 분명한 근거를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요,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라는 걸 기점으로 십일 절을 기점으로 앞절의 십 절인 바울의 이야기와 십이 절의 선장과 선주의 이야기가 대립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라고, 이건 누구의 의견입니까? 일반적으로 화물을 생각하는 선장과 선주의 의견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 겨울을 지내긴 지내야 돼. 왜요? 위험한 시기니까 요걸 지내야 되거든요. 그걸 보내야 되는데 어디서 보내느냐? 뭘 생각하는 겁니까? 사람들의 편리성과 사람들의 생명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배가 싣고 있는 이 물건들, 이것들이 최대한 썩지 않고 손해를 보지 않고 이것들이 상하지 아니하도록, 이 지금 다 돈이거든요. 거기 실려 있는 게. 이 돈, 그것을 손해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뭐라고 얘기해요? 조금 더 불편하기 때문에 좀 더 편한 곳을 찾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입니다. 바다가 흉흉하여 조금 있다가 풍랑이 일 게 분명하고요. 바다가 그 배를 뒤집어 삼킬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요, 당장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면 이 상황과 지금 여기는 내가 이걸 지내긴 좀 불편하다는 거죠. 좀 번거롭다는 거죠. 이런 식입니다. 이게 인생이에요. 풍랑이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불편하다, 번거롭다, 에이 싫다, 에이 짜증난다, 에이 그걸 내가 왜 그렇게 귀찮게 해야 돼 라고 핑계, 아니요, 이유를, 근거를 그렇게 되어서 풍랑이 있는 바다로 나가는 겁니다. 이건 이는 다른 게 없어요. 뭐 대의 명분이 있는 게 아닙니다. 저 로마라는 거대 제국으로 내가 가야지 라는 이런 대의 명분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싣고 있는 화물, 그 다음에 불편한 거, 내가 좀 손해보기 싫은 거, 이런 것 때문에 풍랑이 있는 바다로 그냥 내지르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예, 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우리에겐 다소 불편할 수 있어요.
마치 교회가 우리의 영혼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우 나가지 마세요. 풍랑입니다. 조금만 더 나가면 더 위태해질 수 있어요. 좀, 좀 더 기다리고 있다가, 아이 좀 정박해 있다가, 아이 조금 더 보호받고 있다가, 아이 조금 더 훈련받고요. 아이 조금 더 정신 차리고요. 아이 조금 더 가다듬고요. 조금 더 채비하고 조금 더 조심하고요. 이렇게 마치 교회가 성도들을 붙잡는 것처럼 말씀이 우리를 귀찮게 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아이 그거 좀 불편합니다. 아, 그건 좀 내게 있어서 손해보는 일이죠. 아이 지금 당장 이렇게 가면 이익을 볼 수 있고, 당장 이렇게 하면 내가 당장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고, 내가 지금 당장 이렇게 하면 순간적 이익을 얼마나 볼 수 있는데요 라고 풍랑이 있는 바다를 그냥 내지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거기에 그 선주와 선장이 하는 이야기가 겨울을 지내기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아마 이 항해를 해봐서 그런지 그 여기보다는 그 베닉스라는 항구에 가면 아마 편의시설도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먹거리도 거기도 많고, 아마 지금 여러 날을 지금 정박해 있어야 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전도 그렇고 요즘도 그렇습니다만 이게 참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만, 이 배들이 들락날락거리고요. 그것도 더 국제적으로 이 배들이 들락날락거리는 데에는 유흥, 그 다음에 이제 옛날 역사적인 이야기로 보면 고린도 같은 게 이제 항구 도시고 이럴 때 보면 항구 도시들을 보면 이 성적인 것, 그 다음에 쾌락적인 것들이 상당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런 것들이 왜 그러냐면 이게 오랜 시간 배를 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풀어야 되고, 또 배가 정박해 있다 보면 또 여러 가지 또 보급을 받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것이 풍성해요. 또 내려서 또 즐길 수도 있어요. 아마 그런 계산도 넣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보단 거기 가서 지내기가 참 좋고 먹을 것도 풍부하고 즐길 것도 많고 아무래도 거기가 좀 좋을 것 같다 해서 거기에서 보냅시다 하고 조금 더 움직일 요양으로 이제 나섰던 것 같습니다. 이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아이 왜인걸요? 이렇게 결정을 하고 가려고 하는데 어이 선장과 선주가 계획했던 대로 바람이 순하게 부는 거예요. 야, 이거 됐다. 잘 됐다 하면서 그 뜻을 이룬 줄 알고, 그렇죠. 처음에는 다 자기들이 뜻대로 되는 것 같지요. 되는 것 같아요. 알 것 같고, 야, 이렇게 하면은 잘 될 것 같다. 야, 결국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될 수 있을 것 같구나 라고 했는데, 그런데요, 그 부분이 이제 그때부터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났다. 여러분, 이 유라굴로라는 광풍은 누구나 쉽게 만나는 그런 단골 메뉴는 아니에요. 이 유라굴로라는 광풍 때문에요, 뒤에 가보면 예, 열나흘, 십사 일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일정을, 이 주나 되는 일정을요, 낮인지 밤인지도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해도 안 보이고 달도 안 보이고 별도 안 보이고 이 시커먼 밤을 열나흘이나 지냈다는 거예요. 이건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잤다 그랬어요. 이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일어나서 야, 이쯤 됐다, 이 정도면 되겠다, 우리가 그래도 결정을 잘해도 생각을 잘했다라고 이야기했던 선장과 선주의 그 의견으로 인하여 확 뒤집혀버립니다. 이게 지금 배를 뒤집을 상황이 돼버린 거죠. 여러분, 제가 뭔 얘기를 드리느냐 하면, 여러분, 이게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이에요. 아까 바울은 항해 전문가가 아니라 그랬어요. 생명 전담반이죠. 생명에 있어서만은 바울이 전문가예요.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는 바울이 전문가입니다. 항해에 있어서는 선장이나 선주가 전문가일 수 있지만 바울은 뭘 얘기해요? 생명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해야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가? 생명 전담반, 생명 전문가로서 바울은 여기서 머물러야 됩니다. 다른 생각 집어넣고 여기서 생명을 일단 구원을 하고 배도 보존하고 그리고 그 다음 일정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나 잘 보십시오. 그 다음에는 이제 그렇게 인생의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는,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예, 어떻게 이제 사람이 손을 쓸 수 없지요. 사람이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상황은 그렇게 하다가 그냥 바람에 쫓겨가는 신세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십칠 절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 스르디스는요, 바다에 있는 모래톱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바다에 있는 언덕이에요. 거기 걸려버리면 끝장납니다. 그래서 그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어떻게 합니까? 결국 가볍게 해야죠. 배가 더 뜨게 만들어야죠. 걸리지 않게. 쭉 가라앉으면 걸리니까 배를 띄워야 됩니다. 배를 띄우려면은요, 그 안에 싣고 있었던 짐들을 버려야 돼요. 여러분, 이게 인생입니다. 지금 이 선장과 선주는요, 무엇 때문에 그렇게 베닉스로 가려고 했습니까? 거기 화물이요, 들어있는 그 물건들이 너무 소중했고 그게 다 돈이기 때문에 그걸 보호하고 자신들이 거기서 시간을 좀 보내볼까 해서 출발을 했습니다만 가만히 보십시오. 가는 도중에 다 버리게 됩니다. 아니, 그렇게 귀중하게 여겼던 모든 물건들 다 버리게 되는 신세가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건 무섭습니다. 이 이야기가 참 무서워요. 그냥 한 배의 운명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 한 배의 항해 일지를 우리가 뒤지고 있고 그냥 영화를 보듯 어떤 영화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인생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고 있어요. 그들이 왜 굳이 우겨가지고 그렇게 출발을 했을까요? 뻔한 겁니다. 배에 실려있는 돈 되는 물건들과 조금 더 편안한 삶을 위해 항해를 결정하고 있는 그들이 결국 만나게 된 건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거기서 무엇을 다 자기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겼던 그 귀중한 것들을 다 버릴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어버리는 이 현상들. 그 항구가 거기서 조금 불편하지만 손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조금 더 있으라고 붙잡혀 있어야 되고 거기에 매여 있어야 되고 거기에 조금 더 묶여 있어야 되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했을 때 그건 돈을 이야기한 게 아니고 물건을 얘기한 게 아니고 생명을 이야기한 거군요. 오늘날 교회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아니, 가지 마세요. 내리지 마십시오. 조금 기다리시라고요. 왜 자꾸 그것만 생각합니까? 왜 이익만 생각합니까? 왜 내가 얻을 것만 자꾸 생각합니까? 편안한 것만 생각합니까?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 불편하더라도 조금 불편하더라도 조금 늦게 갑시다. 조금 여기 있다가 갑시다. 조금 나중에 갑시다. 조금 천천히 갑시다라고 붙잡아주는 게 교회거든요. 그게 저와 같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이거든요. 아, 그런데 불편하다는 겁니다. 싫다는 겁니다. 난 더 좋은 항구를 가고 싶다는 거죠. 편안하고 누릴 수 있는 데로 가고 싶다는 거죠. 문제는요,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인생이 그렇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굳이 만류한 거를 뿌리치고 출발을 합니까? 그 사람들 본심에 있는 그 본 마음이 뭡니까? 편안한 거예요. 돈이요, 이익이요. 그걸 위해서 출발하는 결과 그들에게 인생의 유라굴로가 닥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필요한 것들은 죄다 바다에다가 버리게 되는 신세가 된다는 것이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계속 그 일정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 배의 기구들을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배의 기구까지 다 버립니다. 뭡니까? 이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배의 기구까지 다 버립니다. 그리고 이십 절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며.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큰 풍랑이 어떻게 있답니까? 그대로 있답니다. 배는요, 그대로 있습니까? 아니, 정신없습니다. 배는 부서지기 직전이고 그 안에 있던 것들은 다 버려야 되는 거고 사람들의 마음은요, 이미 핍절되어 있고 이미 죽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뒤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뭡니까? 구원의 여망에는 구원받아야지라는 소망까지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라고요? 이게 인생입니다. 물론 이 모든 일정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관하시면서 이게 인생이다라는 걸 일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 누가 있어요? 바울이 있어요. 근데 이 항해가 시작되기 전에, 아니, 이 위험한 항해를 하지 맙시다라고 이야기하는 바울과 선장과 선주의 의견 대립에서 싸움이 일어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바로 이게 인생입니다를 보여준 십일 절의 백부장이에요. 중간에서 판단을 합니다.
항해를 해야 되는가 여기 머물러야 되는가를 백부장이 판단했는데 보십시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여러분, 이게 간발의 차이입니다. 이게 인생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이유입니다. 이게 인생의 차이가 나는 조건입니다. 자기가 백부장이면 뭐합니까? 아무리 백 명을 거느리는 군사 장수면 뭐합니까? 아무리 자기를 호위해 줄 수 있고 아무리 죄수들을 이래라 저래라 명령할 수 있는 명령권자로서 한 번에 백 명 이상이 움직일 수 있는 백부장이면 뭐합니까? 배 하나도 자기의 뜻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신세가 됐는데요. 바로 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결과가 어떻게 된 겁니까? 그 결과가 타격과 손해를 입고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고 유라굴로라는 인생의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쫓겨가는 신세가 됩니다. 간신히 간신히 통과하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두려움으로 인하여 다 자기가 쥐고 있는, 손에 쥐고 있는, 거기 아주 정말 리얼한 표현이 있죠. 자신들이, 이 사공들이요, 배의 기구들을 볼 때 그들의 손으로 내버렸다 그랬어요. 그들의 손으로. 아니, 그냥 내버렸다 하면 되지 왜 그들의 손으로 내버려요? 왜요? 그 기구들을 직접 누가 쥐고 있으니까요. 사공들이 쥐고 있잖아요. 자기들이 꽉 쥐고 있어야 돼. 이 배를 왜 쥐고 있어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자기 손으로 직접 버리게 된다는 거죠. 얼마나 비참한 신세입니까? 인생에 정말 소중하고 귀중하다고 내가 이건 없으면 안 된다라고 여기는 것을 언젠가는요, 인생의 광풍으로 인하여 이 항해 중에 자기 손으로 직접 버려야 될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날 해도 별도 보지 못하는, 이게 해도 못 봤다 별도 못 봤다라는 얘기는요, 이게 낮인지 밤인지도 구분이 안 되는 그런 고통을 겪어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항해를 이야기하거나 배를 이야기하고 이 지중해를 이야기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인생이라는 게 이런 걸 이야기 드리는 거죠. 왜 이런 차이를 만들어낸 겁니까? 십일 절 때문입니다. 십일 절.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말을 더 믿습니까? 우리는 지금 누구의 말을 더 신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의 소리를 더 의지하고 있습니까?
왜 우리가 굳이 이 새벽에 한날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펼쳐놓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한날을 시작합니까? 여러분, 이건 항해입니다. 바울이 아니요, 그렇게 출발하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생명이 위태롭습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아침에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듣는 거 아닐까요? 마치 바울이 그 배에서 떡 일어나서 모든 사람들에게, 백부장에게 누구든지 예배 없이 이거 지금 출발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머물러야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것처럼 이 새벽 첫 시간에 마치 오늘 하루의 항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오늘 항해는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듣는 시간 아닙니까? 여러분, 누구의 얘기를 듣습니까? 좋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요, 배달된 신문이나 인터넷을 켜놓고 그것을 봅니다. 야, 뉴스가 뭐가 나왔는가, 소식이 어떤 게 올라왔는가 궁금하지요. 여러분, 그거보다 더 궁금해야 하는 게 뭘까요? 오늘 항해 일정은 어떻게 되는 건가? 어떻게 가야 되는 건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건가? 들을 걸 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구분이 안 되니까 결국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뒤에 이야기들이 그렇게 닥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누구의 말을 더 듣고 믿습니까? 여기는 단순히 듣는다라는 말로만 이야기하지 않고 더 믿더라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어요. 더 믿더라, 더 믿더라. 그래서 그걸 더 믿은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바다 한가운데에서 풍랑을 만나게 되는, 소중한 걸 다 버리게 되고 밤인지 낮인지 구분도 안 되는 깜깜한 밤이, 해도 안 보이고 별도 안 보이는 막막한 인생이 되어버렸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믿을 게 뭡니까? 더 믿을 게요. 바울을 더 믿으라는 게 아닙니다. 바울이 전한 바 생명을 믿고, 바울이 전한 바 하나님의 뜻을 믿고, 바울이 전하는 바 어떻게 해야지 살 길인 것을 우리는 믿고 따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더 믿어야 할 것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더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를 더 믿지 마십시오. 저 같은 사람 더 믿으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인생이 돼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풍랑을 피해가는 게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은 무엇을 더 믿을지를 결정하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믿어서 구원을 얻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신 거고요. 굳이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 바로 더 믿어라, 더 믿어라, 믿고 구원을 얻어라, 생명을 얻어라 라고 바울, 곧 생명 전문가, 복음 전문가가 전한 바 그걸 믿고 사는 게 도리라는 겁니다. 그게 방법이라는 거죠.
인생의 광풍이 없을 수 없습니다. 인생의 풍랑이 없을 수 없어요. 그러나 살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더 믿느냐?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하나님의 뜻. 우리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한날을 시작하는 항해 시점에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어서 오늘 한날, 아니 우리의 평생의 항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생명을 보존하는 구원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그 생명의 말씀을 더 믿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의 항해를 주관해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크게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한 날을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